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는 여름을 미리 맛보았어요. 예, 그래서 좀 여름 연습을 좀 했습니다. <laughs> 수요일 날은 되게 힘들었는데 어제는 또 약간 또 조금 나았고 오늘은 좀 더 나아지겠죠. 좀 적응하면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새로운 아이들이 어제 좀 많이 들어왔어요. 예, 오늘 같이 또 구경 좀 하고, 예, 내일 또 새로운 아이들이 또 들어오고 또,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출발합시다. 이제부터 서서히, 예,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예, 석화입니다. 석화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약간 아프리카 식물 같은 아이예요. 예전에 콩나물이 초보 때 무가장이라고 <laughs> 막 얘기하고 했었는데, 얘가 꽃이 참 이쁩니다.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꽃도 이쁘고요. 얘는 제법 둥지 아이들도 조금 제법 올라와 있습니다. 너무 어린 얘기 아니고요. 요게 기본이고 다들 그냥 많이 올라와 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셔야 되나? 예, 밑둥이 제법, 예, 기둥이 높습니다. 좀 키워보시면 좋고요. 꽃도 그렇게 이쁘고 그러니까 한번 좀 색다른 아이 키워보시면 집안의 퀄리티가 조금 높아집니다. 아, 정말 멋진 아이가 왔습니다. 할로윈 철화예요. 요렇게 철화가 돼 있고 또 철화가 있고 생얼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알차게, 예, 한 화분을 한 소쿠리 한 화분에 가득 차서 철화도 있고 생얼도 있고, 예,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색감도 너무 이뻐요. 색감도 너무 이쁘고, 이쁩니다. 제가 할로윈을 그냥 생얼을 찾으려고 했는데 이 철화가 같이 있으니까 혹시 철화가 풀려서 생얼이 되더라도 훨씬 이쁘죠. 그러니까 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같이 있는 할로윈 철화 가격도 저렴하고 다 엉덩이 들고 있고, 그죠? 이렇게 목대 보이시죠? 13,000원입니다. 자, 무크로라타라는 아이가 4,000원인데 요 아이가 입장을 보면 약간 매끄럽지 않고 약간 까칠까칠한 느낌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충에 벌레에 강합니다. 예, 벌레에도 강하고 다 목대가 있기 때문에 목대가 다 있어 가지고 초보분들이 키우기도 쉽고요. 색깔도 물 잘 들고 해서 이쁩니다. 무크로라타 4,000원.
네, 화춘입니다. 꽃도 피어나고 향기가 나는 화춘. 화춘을 많이 찾으셨는데 이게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는 아이라서 한번 나올 때, 있을 때 드려야 됩니다. 이 아이도 꽃이 피고 아까 저쪽에 뭘 설명해 드렸죠? 누구였죠? 예, 얘도 향기 나는 버클리 뭐 이런 애들 다 향기 나는 아이인데, 그 다육식물 중에서 향기 나는 아이가 몇 아이 있죠. 그 아이들 중에 또 하나이니까 요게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 그렇지 않으니까 있을 때 준비하셔야 돼요. 저도 구해주세요 하는데 있을 때 구해야 되는데 그게 잘 그렇지가 않아서, 예, 그렇습니다. 저기 어제 갔더니 석연화가 있더라고요. 석연화를 올해 이제 얘가 벚꽃 다육이죠. 석연화가 이게 보내기 되게 힘든데 요 아이는 그래도 요거나마 요 정도 길이는 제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밑에 잎꽂이가 잘 돼 있어요. <laughs> 바닥에 잎꽂이가 잘 돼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잎꽂이도 잘 되고 하니까 석연화 이제 내 아이 있습니다. <laughs> 자, 아, 얘 진짜 고급지고 멋진 아이더라고요. 폴리린지아나 금. 금의 형태를 제대로 띄고 있는데, 잠시만요. 제가 어제 저기 심어놓은 아이가 있거든요. 네, 자라면 요 모습입니다. 자라면 요 모습인데 색감이나 이게 금의 느낌이 정말 멋집니다. 예. 그래서 이 그 금줄이 줄이 백 흰 줄이 쭉쭉 들어가면서 잎장 자체가 금이라는 그 완전한 느낌이 약간 웅장하고, 그죠? 신비로운 그런 느낌들이 쫙 들죠. 제가 폴리린지아나를 계속 찾았었는데 폴리린지아나를 못 찾고 금을 찾아서 왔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하나하나 이렇게 보는 아이들마다 금줄하면 그 잎장에 그 특유의 금의 특유의 그 있죠. 예, 정말 멋집니다. 예, 이렇게 멋진 줄 몰랐습니다. <laughs> 그냥 그래서 콩나물이 첫 번째로 반했습니다. 폴리린지아나 금, 폴리금. 일반적으로 기니까 폴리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이름으로도 불리기도 하는데 그냥 폴리금 이렇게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주문 주실 때.
자, 글로우가 애프터 글로우, 또 무슨 글로우죠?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골든 글로우, 오늘은 레드 글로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색감이 진짜 너무 이뻐요. 얘는 조금 상처가 있지만, 예, 모양이 색감이 좋아서 익어서 갑니다. 자, 요 아이 보시면 요렇게 너무 이쁘죠? 가격도 저렴하게 지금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엑스플랜트에 이런 데 보시면 기본 제일 작은 게 요거보다 작고 물 덜 든 아이 6,000원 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8개 밖에 없어서 되게 아쉬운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요거밖에 못 갑니다. 그 품절이 되면 사장님한테 여쭤보기는 해야 되겠지만, 약간, 예, 요렇게 이쁘고 가격이 좋은 아이가 많으면 여러분들한테도 잘 이렇게 해드리고 좋은데 아쉽습니다. 자, 해밀을 소개하겠습니다. 해밀은 기본이 2두입니다. 2두고 여기에 꽉 차 있습니다. 꽉 차서 지금 엄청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5월이 가장 성장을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 물 주면 물도 잘 빨아들이고 통풍도 잘 됩니다. 색감은 요렇게, 예, 거의 환상적으로 색깔이 물이 들어요. 콩나물이 이걸 다 분갈이 해줬거든요. 나는 지금 분갈이가 무섭고 힘들다 그러면 요거 그대로 키우셨다가 <clears throat> 가을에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워낙 많이 잘 크고 해서 정말 오래 묵어 있었던 아이들이거든요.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렇게 뻥 하고 터졌습니다. 잘 크고 있죠. 좀 더 큰데 심으셔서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달달 구워서 작게 그냥 이쁘게 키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작은 데에서 해서 물 주시는 거 조금 아끼시면 애들이 자꾸 잘 달구어진 아이들로 똘망똘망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나는 큼지막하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또 키우시면 됩니다. 자, 아르제 보겠습니다. 아르제가 요새 콩나물이 여기 하우스에 아직은 차광막을 앞뒤는 어제 쳤어요. 그랬더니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식물이 있는 다육이 있는 데는 안 쳐가지고 꽃 색깔이 엄청 빨갛게 잘 들고 있죠. 예, 요거 머리수 많은 아이들은 8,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예, 요거는 5,000원입니다. 엄청 막 완전히 피멍이 있는 대로 들어서 온몸으로 햇빛을 맞았나 봅니다. 그죠? 안에 밑에 자국이 엄청 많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르제 되게 이 얼굴이 약간 똑같이 생겼는데 좀 더 고급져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사람도 <laughs> 마찬가지고. 예, 레첼체라도 마찬가지로, 예, 저렴한 아이 중에 철화가 생각보다 잘 크고요. 얘가 어떤 색깔을 요렇게 색깔 물이 듭니다. 요렇게 해서 또 주황빛까지 빨간빛까지 물이 드는데, 요 정말 한 줄 정도 되는 요 정도 되는 애를 샀는데 1년 동안 이렇게 몇 배가 커진 거죠? 10배? 그래서 한번 끼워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콩나물이 예전에 구멍 뚫어 가지고, 예, 구멍 뚫어 가지고 해놓은 아이인데 마사를 많이 쓰시면 됩니다. 걱정되시면 마사, 산야초 이런 거 많이 쓰시면 상토 비율을 줄이면 내가 평상시에 쓰는 것보다 더 줄이면 훨씬 아이가 염려하지 않고, 예, 잘 클 수 있습니다. 죽는 거에 자꾸 두려워하셔서 그런데 죽는 게 두려우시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퍼플 나나 후꾸미니, 예, 물을 줬더니 얼굴이 다시 좀 깨끗해졌어요. 퍼플 나나 후꾸미니, 그냥 나나 후꾸미니 중에서도 얘들은 퍼플기가 색깔이 워낙 많다고 그렇게 많이 불려진다고 합니다. 예, 12,000원입니다. 군생입니다. 자, 색감이 이쁘기로 소문나 있는 로우입니다. 짱짱 많이 묵어가지고 애들이 잎장도 엄청 두껍고, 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열띠 엷은 그냥 그런 포트의 아이가 아니고 오래 묵어서 잎장도 짧고 색감도 깊이 물들어 있는 아이입니다. 로우가 계속 찍는다는 게 이쪽으로 혼자 떨어져 있어 가지고 잊어버려서 자꾸 못 찍고 넘어갔었는데 로우, 예, 6,000원입니다. 저렴한 편이죠. 여기에서 갑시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죠? 안에 아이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laughs> 바글바글합니다. 그리고는 엉덩이도 들고 있습니다. 예, 저 사이 안쪽에도 아이들이 그냥 바글바글합니다. 라울 정말 이쁘죠? 자, 요 아이는 새로 들어온 아이는 25,000원. 새로 들어온 아이는 25,000원. 저기 원래 또 있었던 아이는 20,000원. 그래서 20,000원, 25,000원 이렇게 하시면 콩나물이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는데, 이게 포장하기 좋은 아이로 하다 보니까 수형이 요렇게, 예, 깜찍한 아이들로, 예, 귀여운 아이들로 집에 가시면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 이 아이는 못 보내겠죠. 이 아이는 위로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근데 진짜 오시는 분은 이거를 사갖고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부케처럼 되어 있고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그죠? 완전 부케죠? 부케, 라울 부케. 예, 요거는 택배가 못 갑니다. 요거는 제가 그 정도의 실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택배로 최대한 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너무 뜨거워서 저녁에 이제 집에 가기 전에, 퇴근하기 전에 제가 물을 한번 쫙 줬습니다. 줬더니 아이들이 생기도 돌고, 예, 또 깨끗해지고, 송화가루가 한동안 많이 하더니 요새는 조금 덜해요. 그래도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면 워낙 목마름이 있고 아니면 잎장에 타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예방하기 위해서 좀 많이 마르면, 왜냐하면 이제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면 여러분들이 이제 물 주는 것도 또 겁내하고 하시니까 저도 이제 거기에서 좀 더 해야 되니까, 신경을 써야 되니까 물 조절을 최대한 신경 써서 잘 지금 줄 수 있는 만큼 잘 주고 있습니다. 네, 핑크 드래곤도 분갈이를 해놨더니 이물도 멋지고 더 커졌네요. 작은가? 더 큰데 심어줬어야 되나? 예, 더 큰데 그래서 얘 진짜 기대됩니다. 예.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요 정도만 소개시켜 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또 함께 주말에는 또 오시는 분들도 구경도 오시고, 또 요새는 야외가 너무 좋아서 푸르른 그 숲길이나 이런 데가 너무 좋더라고요. 콩나물이 조금 바빠도 약간 그런 쉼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요새는 한 번씩 힘들어도 좀 나가봅니다. 나갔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더라도 자꾸 바깥 나들이 마스크 잘 하시고 하셔서 자연과 더불어 조금 지내보시면 조금 나을 겁니다. 예. 동네 산책도 한 바퀴 하시고, 워낙 지금 코로나가 계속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시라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지만은, 예, 그렇게 하셔서 건강한 또 생활을 해야 되니까 우리가 계속 힘들어서 그냥 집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갔다 와서 좀 피곤하더라도 그러면 한 10분이라도 더 잘 수 있겠죠. <laughs> 10분이라도 더 잘 수 있고, 또 더 그래도 좀 고단하면은 좀 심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셔서 우리가 또 조금이라도 더 힘들어도 조금이라도 흥겨운 시간을 한번 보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기온이 30도가 넘는다고 하는데 잘 이겨봐야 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복된 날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